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남매TV의
삼남매TV의 첫째 냥이,
둘째 햄띠. 해, 빨리. 먹고 있잖아.
셋째 블랙이에요.
셋째 블랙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햄버거 먹방을 찍어볼 거예요.
우리가 구름빵에 밥에다가 고기에다가 상추에다가 쌈장에다가 등등을 넣어서 만들 거예요, 햄버거를.
였다가 먼저 제가 시간이 오래 걸릴까봐 밥을 이렇게 붙여놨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아직 안 나왔어요.
밥에다가
기다려야 해요.
고기를 넣어볼게요. 고기 넣고
저는 그냥 만들어 달라고 원래는 아빠가 만들어 줄 건데 얘는 만들어주지 말고 자기가 만든다 그랬어요.
쌈장. 맛있겠죠? 쌈장에다가 고기에다가 구름빵을 덮어요. 짜잔.
상추 왜 안 넣어? 저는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안에는 상추, 고기가 들어있는데 저는 추가할 거예요. 여기 벌려서 밥을 넣고 쌈장을 넣을 거예요.
맛있다.
이렇게 밥을 넣고
햄버거. 짜잔.
넣었죠? 그 다음에
구름빵 맛밖에 안 나요.
쌈장을 뿌려줄게요. 내가 다양한 짜진 않겠죠? 넣었죠? 그래서 다시 덮어줄게요.
야! 날아가라.
자, 먹어볼게요.
야. 가가가가가. 으아!
가만히 있어.
네 맘대로 하지 마.
진짜 맛있어요.
아빠 저기 파리가 아니라 모기 같은데?
날파리 있어요, 아빠.
뭐 날아다녀.
알겠어요. 알겠어요.
진짜 햄버거 맛 났어요.
맛있다.
이거 뭐지?
밥 입에 추가. 맛있다.
리필.
고기 더 왔습니다. 아.
쌈장 있는 거 맞나요? 언제 넣어줬지? 쌈장 해놨어요.
아, 너무 맛있어. 고기가 별로 없어서 고기 맛이 안 나요. 쌈장 맛도 안 나요. 그래서 그냥 먹을게요.
아빠, 먹을 거 또 먹고 싶어.
예. One more? 오케이.
아빠, 밥 더 주세요.
오케이.
밥 부족.
아빠, 그리고 이번 내가 해볼래.
네가? 오케이.
누나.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자,
상추가 확실히 많이 들어갔어요. 상추가.
됐나? 야,
고기 리필. 짠. 나 이거 한 입에 먹을게.
고기가 없어.
아. 밥. 정말 맛있어요, 이게.
제가 만든 수제 햄버거.
아.
했던데? 응? 걔 그렇게 가리진 몰래. 안녕.
안녕은 무슨?
안녕. 저희가 고기 먹을 때만 이렇게 잘 먹어요.
아니에요.
전 그래요.
전 안 그래요. 현실 자매지만
틀립니다. 틀릴 수도 있어요.
훌렁 취향하고 그런 게 좀 달라요. 행동하고.
아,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고기가 다 빠졌어요.
응? 토마토. 다 먹었는데?
토마토.
햄버거에 빠질 수 없는 아이템. 토마토.
아빠 빵 더 주세요. 아빠 빵 더 주세요. 잠깐만요.
아빠, 빵 가져가도 돼요?
어? 기다려. 내가 할 게 많으니까. 가서 찍고 있어.
아니, 내가 가져갈 거야. 어?
내가 갖다 줄게. 찍고 있어.
토마토. 내가 좋아하는 토마토. 토마토. 짠 거다. 호크. 다음 시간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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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토마토가 빠지면 안 되지요. 필수템이라 할 수 있지요.
거의 다 왔다. 고기.
진짜 맛있다. 근데 그 햄버거 집에서 파는 햄버거랑 다르기는 한데 그래도 진짜 맛있어요.
상추만 넣으면 끝. 짜잔.
이렇게 다시 먹어볼게요.
어떠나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어, 진짜.
가리지 마세요. 가리지 마. 언니는 꾹꾹 깨우지 마.
맛있어. 먹어볼게요.
빠빠빠빠빠빠빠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토마토. 저를 좋아하신다면 토마토를 선물해주세요.
뭐라니. 저희가 영상 찍은 지 얼마나 됐죠? 맛있군요.
어허.
군.
블랙 얼굴이 잘려요. 잘려요, 잘려요, 잘려요.
네. 이쪽 옆으로 좀 당겨. 도나, 너 이쪽 옆으로 좀 당겨. 아니, 블랙아.
아, 잘린다고 오라고 이쪽으로.
너 찍지 마.
그래, 찍지 마.
따라하지 마. 이렇게.
다시 돌아올 수
저희들이 먹방이 더 좋은지 아니면 다른 거, 예를 들어 양의 피아노 교실이라던가 그런 게
둔주의 미술교실이라던가.
더 좋은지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 첫 영상이 뭐였죠?
파자마 파티 유형.
네. 파자마 파티 유형할 때 블랙이 엄청 수다 떨었어요.
너도 수다 많이 떨었어.
아, 그래? 몰랐어요, 저는. 근데 블랙이 수다를 많이 떠니까 놀래서.
뭐가 놀래. 평소에도 말이 많은데. 근데 진짜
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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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옛날에는 진짜 말이 되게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말이 없네.
응. 응. 블랙이
영상을 찍고 나서부터 처음에는 좀 영상 찍을 때 말 되게 많았어요. 막 장난치고 막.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게 수다 떠는 게 없어요.
이걸 좀 먹었어.
근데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지? 빵 하나 더 주세요.
근데.
내가 왜 오셨어?
토마토가 없다. 상추는 있다.
야, 상추 이만큼 하고 이만큼.
쌈장도 없다. 야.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이번엔 제가 만들어 먹을게요.
토마토.
어우!
어!
조심하세요.
헉!
토마토! 토마토! 아빠!
예?
토마토 뿌리가 안 잘렸어요.
괜찮습니다.
에?
기다리.
섞었어요.
배부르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밑에 부분을 밑에다가 놔줄게요.
안 깎였어. 안 깎였어.
그 다음에 요 상추를 이렇게 저는
이야. 나.
배불러.
너무 커서 좀 불편하기 때문에 잘게 잘게 잘라서 놓을 거예요.
배불러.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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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게
으악.
배불러.
잘게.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작게 작게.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수제 햄버거.
수제 햄버거.
배불러.
휴지 좀 주세요.
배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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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자체 제작 수제 햄버거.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휴지 좀 주세요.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조금은 밑에 놓고 조금은 위에다가 마지막에 놓을게요.
저기 있어요.
배불러.
기다리.
과일꼬치 또 만들려고 먹고 싶다.
과일꼬치?
응.
준비해 줄게요.
과일꼬치 영상 찍어봤었죠.
이렇게 한 다음에 토마토를 놓을게요.
얼마 안 됐었는데.
토마토.
과일꼬치 영상이 많이 힘들었어요.
토마토. 알겠죠?
뭐가 힘들었죠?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고기,
그때는 저녁을 안 먹은 것 같네요.
고기,
네.
네. 치워, 치워, 이제
나는 먹고요.
다 먹었어?
치워, 치워.
고기.
다 더 줘?
아니?
그만 먹을 거야?
남았어.
이번엔 밥을 빼볼게요.
너 배불러? 그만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상추, 빵.
배불른데 더 먹어.
햄버거 완성! 아빠 이것 봐봐. 진짜 햄버거지?
우와.
아빠, 아빠,
진짜 햄버거 완성입니다.
토마토까지 넣었어. 와, 대박.
원래 오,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쌈장을 빼먹었어요. 쌈장을 다시 넣을게요.
배불러.
진짜 맛있다.
그냥 먹어.
쌈장은 어차피 넣어도 티가 별로 안 나겠지만 넣을게요.
배불러? 많이 먹었어?
맛있으니까.
가서
짱장 우거우거.
닦고 씻어.
쌈장.
좋아요.
맛있다.
뭐야?
몰라, 누가 또 있어.
쌈장이 아니라 간장이에요.
무슨 소리야? 쌈장이야.
쌈장이 아니에요. 맵지 않아요.
야, 쌈장 매운 거 아니야. 아, 이거 쌈장도 아니고 된장도 그것도 아니다. 근데 이건 된장이야.
쌈장 아니야?
쌈장이야?
어, 쌈장 아니야?
된장 맛인데?
살짝 쌈장?
뭐래.
아니, 갑자기 왜, 메론은 왜 하는 거지?
아빠는 장난이 많아. 자, 이제 이렇게 소스에 고기에 토마토에 상추에 빵에다 한 진짜 햄버거를 먹어볼게요.
잘 놀아줘요. 아, 뚱뚱해졌다.
어제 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네. 어제도 저희가 햄버거를 먹었거든요.
어제 저희가 햄버거를 먹었어요.
<laughs> 그렇지만 수제 햄버거 또 먹고 있습니다. 아,
배 터지겠다. 한 개씩 먹었어요, 햄버거를.
신기하다.
먹어요?
어제 먹었던 햄버거하고 맛이 똑같아. 사실은 아니고요. 뭔가 어제는 그냥 햄버거 맛이었는데 이거는 뭔가 건강해지는 맛. 이거는 뭔가
맛있다.
생으로 뭔가 더 건강한 맛이에요. 고기! 더 건강한 맛. 햄버거 집에서 파는 거는 뚱뚱해지고. <laughs> 뭐래니? 계속해서 수제 진짜 햄버거를 먹어볼게요. 수제 진짜 햄버거가 뭐야?
언니가 지어낸 거야.
아,
토마토 뜯어 먹고 있어.
이건 햄버거 맛은 맞지만 햄버거 집에서 먹는 햄버거 집에서 먹는 거는 살이 찌죠? 이거는 살이 안 쪄요. 맛있군. 미니 햄버거.
이건 대체 뭐야, 이거?
토마토랑 빵이지 뭐긴 뭐겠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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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 노란 거 뭐야? 이거 뭔지 알아요?
아니요.
그래요?
아. 끝! 끝! 끝!
잘 먹었습니다.
저만 남았군요.
아빠. 아빠.
네?
토마토 뿌리랑 그런 것들은 다 빼놨어요.
빼놨다고?
네.
그건 먹어도 되는데.
아니야. 안 씹히는 것들.
알겠어. 아, 예.
당신해야지.
아빠, 고기 저것만 굽고, 굽고 있는 것만 굽고 그만 구워.
그만 먹을 거야?
아니, 애들 다 갔잖아.
너.
나? 나도 그만 먹을 거야.
알았다. 깍두기 좀 먹어, 잘.
깍두기? 어. 깍두기 햄버거랑 깍두기랑 잘 어울리지?
이제
자리 옮길게요.
빠이빠이.
애들이 가니까 허전해졌어.
누나, 누나 괜찮아? 이거 내가 어?
고기가 제가 가면 남으니까 조금 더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
방금 구운 거예요.
아니야. 엄마랑 하고.
맨날 뭐? 맨날 언니만. 근데 오늘은 안 그렇더라고.
뜨거워.
전에 거 먹지. 식은 거 먹지. 너무 뜨겁지?
아, 뜨거워. 숟가락에 올려놨어요. 뜨거워.
와, 난 이거 못 이겼어. 오빠 안 창피하나?
창피하지.
아, 뜨거워.
창피하고?
창피하지.
응?
그럴 수 있어. 뭐 창피해. 그러니까 안 다치게 조심해.
응.
다치면 상처 남는다니까.
이런 건 괜찮은데.
안 괜찮아. 속상하지.
아니, 이런 거는 안 창피한데 이런 거는 창피하지.
창피해.
영상에도 이런 다리로 못 나와.
맛있어요.
속상하지.
하야.
학교까지 가야 하잖아.
하야. 네, 근데 제가 진짜로 궁금한 건데요. 제가 먹방을 잘 하는 것 같나요? 댓글로 잘하면 잘하는지 못하는지 댓글 달아주세요.
아까 그 땅콩 짚는 거 보니까 엄청 잘하더라고.
담는 곳에 토마토가 묻었어.
하지 마!
왜 우리가 이거 안 해? 왜 안 해? 귀찮다 그냥 하라 그래. 아니야? 더 해. 하고 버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다, 다, 호,
응?
마, 마, 자, 타, 카, 타, 차, 차, 하, 나, 나, 카, 자, 카, 아, 가, 라, 가, 내려서 보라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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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마, 마,
너
안녕.
자.